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애호박 새우젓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호박 1개 반하고 양파 1개하고 쪽파 조금 하고 홍고추 있으면 됩니다. 보통 애호박은 볶음만 생각하시는데 새우젓 넣고 육수 조금 넣고 찌면은 굉장히 맛있거든요. 오늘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념 재료로 육수하고요, 마늘하고 새우젓 크게 한 스푼 하고요, 소금하고 참기름하고 통깨 있으면 됩니다. 먼저 애호박을 반으로 잘라주고요. 또 반으로 잘라줍니다. 안에 씨 요거는 조금만 이렇게 해가 제거해 주세요. 씨가 많으면 호박이 물러지니까 조금만 이렇게 긁어내 주세요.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냄비에 담아주세요. 양파 작은 거 한 개입니다. 쪽파입니다. 쪽파 없으면 대파 쓰셔도 됩니다. 빨간 홍초 하나입니다. 냄비 위에 호박 위에 여기 마늘 한 스푼 들어가고요. 새우젓 한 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육수, 호박에서도 물이 나기 때문에 육수 100 정도만 넣어줍니다. 육수는 다시마하고 북어머리하고 멸치 육수 낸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중불에서 찌도록 하겠습니다. 쪄주세요. 5분 정도 쪄졌는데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애호박이 달짝지근하게 잘 쪄졌어요. 여기에 양파하고 쪽파하고 고추 썰은 거 넣어주고요. 한번 살짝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1분 정도 더 찌도록 하겠습니다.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잘 됐어요. 불을 끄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둘러주고요. 통깨를 솔솔 뿌려줍니다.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새우젓이 간간해 가지고 애호박에 잘 배어 가지고 굉장히 찜이 잘 됐어요. 한 접시 담아내겠습니다. 저에게는 추억의 음식이거든요. 친정엄마가 살아계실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에 많이 먹어가지고 엄마 생각도 나고 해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부산아지매표 애호박 새우젓찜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색다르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